오늘 여룹바알보다 악한 아비멜렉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는데요. 아비멜렉의 이야기를 기드온으로 함께 묶어서 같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기드온 다섯 번째인데, 우리가 아비멜렉은 어떤 사람이지요? 지난번에 기드온이 자기가 왕은 아니라 얘기하면서도 세겜에 있는 첩에게서 난 아들이 바로 아비멜렉입니다. 아비멜렉의 뜻이 뭐라 그랬죠? 내 아버지가 왕입니다 하는 뜻이요. 내 아버지가 왕이라 하는 뜻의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과 행동이 달랐었던 그 기드온이 왕같이 생활하다가 그는 잘 죽었어요. 예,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성공한 케이스 아닙니까? 사람들에게서 큰 이름을 얻게 되고 나름대로 재물도 얻게 되었고 사람들이 자기들을 갖다가 따르게 되었고 그렇게 살다가 자기가 이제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아내가 있었고요. 아들들이 70이나 있었고요. 심지어는 이제 세겜에 있는 첩도 있었는데, 예, 이 기드온이 죽은 뒤에 자기는 몰래 왕노릇을 하던 기드온의 아들 중에 하나가 왕이 되고자 하는 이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아비멜렉입니다. 세겜에 있었던 아비멜렉, 세겜의 첩의 아들 아비멜렉. 아비멜렉은 이 여룹바알이 가서 자기 외가로 가는 거예요. 외가로 가가지고 세겜에서 그 일을 이제 포치기 시작을 합니다. 여룹바알에게 아들이 70명이 있는데 이 70명이 너희를 다스리는 게 좋겠느냐, 아니면 한 명이 너희를 다스리는 게 좋으냐. 근데 그 한 명이 너희들하고는 친척 아니냐, 내가 그 너희의 자녀, 저 가족이라는 것이지요. 그렇게 꼬시니까 세겜 사람들이 금세 넘어오는 거예요. 왜요? 우리는 학연, 지연, 혈연이잖아요. 그죠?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예요. 지연, 혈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우리가 우리 사람들이니까 여룹바알을 갖다가 왕으로 세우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그 소문에 다 같이 동조를 하고, 그리고 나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예, 아비멜렉에게로 사람들의 마음이 기울었어요. 그래서 그렇지, 아비멜렉이 우리를 다스리는 게 좋겠구나. 그래서 세겜 사람들이 쓴 방법이 뭐냐? 바알브릿 신전, 우상 숭배하는 곳에서 은을 갖다가 70개를 갖다가 주었어요. 뭐죠? 정치자금이에요. 행동하라고. 그래서 그것을 줬더니 이 아비멜렉이 그것으로 뭘 했느냐? 예, 여기에 보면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많이 들어본 얘기는 양아치들을 산 거예요. 건달들을 산 거예요. 건달들을 사서 그 사람들을 갖다가 자기 부하로 만들고, 그럼 아비멜렉은 무슨 사람이에요? 건달 대장인 거예요. 양아치 대장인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을 데리고 어디로 가느냐? 자기의 이복 형제들을 갖다가 한 바위 위에서 70명을 다 죽였다. 왜요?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예요? 왕이 되려면 왕이 되지 못한 형제는 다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사실 여기에서 갑자기 70명을 다 죽였다니까 와 이러죠. 우리나라 조선시대에도 보면 왕이 되지 못한 왕자들은 굉장히 비참해요. 예, 그렇죠. 그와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래서 70명을 갖다가 한 군데서 다 죽이고 본인이 스스로 왕이 되었습니다.
예, 그랬더니 그 70명 중에 막내 아들 요담이 도망을 갔대요. 그래서 죽이려면 다 죽여야 되는데 늘 빈틈이 생겨요. 요담이 몰래 도망을 갔어요. 도망을 가가지고 그리심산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나선 거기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희들이 내 말을 들으라. 내 말을 들어야 하나님께서도 너희 말을 들을 것이라. 그래서 비유로 예, 세겜 사람들과 저 아비멜렉을 갖다가 저주하는데 뭐라고 얘기하느냐? 오늘 나무 비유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성경에 나오는 첫 번째 비유입니다. 성경의 모든 곳에서 이 요담이 첫 번째로 비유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느 날 나무들이 왕을 세우기로 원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무들이 왕을 세우고 싶어가지고 제일 먼저 보니까 누가 제일 멋있어요? 감람나무가 제일 멋있거든요. 감람나무, 올리브나무예요. 그래서 그 올리브유는 어디다 쓰는 거예요? 왕을 세우고 그 다음에 선지자를 세우고 그 다음에 제사장을 세울 때 기름 붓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감람나무에게 가지고 야, 네가 우리의 왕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감람나무가 뭐라 그러냐면 내 기름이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데 내가 뭐 한다고 나무들 위해서 잘난 척하겠니? 아, 난 싫어. 왜 그래요? 나무들 위해서 잘난 척하고 우쭐대는 것보다는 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게 훨씬 낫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절을 했어요. 그랬더니 나무들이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그 두 번째가 뭐지? 그랬더니 무화과나무에게 간 거예요. 무화과나무에게 가가지고 또 뭐라 그래요? 우리에게 왕이 되어달라. 그랬더니 무화과나무도 뭐라 그래요? 내 단 열매가 하나님과 사람에게 얼마나 좋은데 이 열매를 버리고 내가 나무들 위해서 우쭐거리겠냐? 난 필요 없다. 그래서 그것도 거절을 했어요. 그랬더니 나무들이 다시 쫓아다니다가 어디로 가느냐 하면 포도나무에게 갑니다. 포도나무에 가서 네가 나에게 왕이 되어달라 그랬더니 내가 하나님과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를 버리고 뭐하러 내가 사람들에게 저 나무들에게 우쭐대겠느냐? 나는 싫다. 그랬더니 나무들이 막 돌아다니다가 누구에게 가느냐 하면 가시나무에게 가는 거예요. 가시나무에 가서 네가 나에게 우리의 왕이 되어주겠느냐? 그랬더니 가시나무가 기다렸다는 듯이 너희가 진짜로 내게 왕이 되기를 원하느냐? 그럼 내 그늘로 와서 쉬어라. 아, 기가 막히지 않나요? 근데 이 근동 아시아에 있는 나무들이요, 그렇대요. 이스라엘에 있는 나무들이 우리나라에 있는 우리 감나무만도 못하대요. 다 키가 2m 이내에 있대요. 예, 그런데 이 나무들이 있는데 가시나무는요, 덩굴이 더 낫대요. 예, 더 낫대요. 1m 좀 넘는 아주 작은 나무예요. 근데 이 가시나무가 굉장히 뭐라 그래? 호탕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 되게 멋있잖아요. 그래? 내가 왕이 될게. 이제 니네들은 내 그늘에서 쉬어라. 엄청난 혜택을 볼 것 같잖아요. 그런데 그 뒤에 보면 혜택인 듯 이야기하지만 뭐라고 얘기하느냐? 너희가 내 그늘 아래 쉬어라. 그렇지 않으면 레바논의 백향목나무를 내 가시에서 뿌리내서 태워버릴 것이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니네들이 내 그늘로 들어오지 않으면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왕이 되었어요. 그 이야기를 갖다가 뭐라고 요담이 해석을 해주느냐? 너희가 왜 왕 삼았느냐 하는 거예요. 너희가 아비멜렉을 통해서 왜 왕을 삼았느냐? 너희들이 우리 아버지가 있었던 그 여룹바알을 갖다가 따르지 않고 그의 아들들은 다 죽여버리고, 그리고 나서 너희가 아비멜렉을 갖다가 왕으로 삼았는데 그 아비멜렉이 가시나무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이 그 안에 들어가가지고 잘 숨을 것 같지만, 그러나 너희들이 정말로 잘 되었다면, 너희들이 그것이 잘 됐다면, 아마 그것이 옳은 일이라면 세겜 사람들아 너희는 아비멜렉 때문에 아주 행복할 것이고, 아비멜렉도 세겜 사람들 때문에 아주 행복해질 거야. 왜요? 너희들이 하는 일이 의로운 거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 앞에서 옳지 못하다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불이 나와서 아비멜렉은 세겜 사람들 때문에 불탈 것이고, 세겜 사람들은 아비멜렉 때문에 불타버릴 것이라. 그렇게 저주를 하고 요담은 숨어서 도망갔어요. 그리고 요담은 나오잖아요. 근데 그러면은 갑자기 땅에서라도 불이 나오든지 어디서든지 불이 나오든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확 물리쳐 주셨어야 되는데, 성경이 얼마나 허무하냐면 요담이 그렇게 멋있게 얘기하고는 도망가 버렸어요. 그랬더니 22절에 아비멜렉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3년, 그 일이 있은 다음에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이복 형제를 70명을 죽이고 그리고 왕이 되었는데 아무 일 없다는 듯이 3년의 세월이 흘러가는 거예요. 3년의 세월이 흘러가는 동안에 사람들의 마음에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입장을 생각해 보세요. 어떤 나쁜 사람들이 나쁜 짓을 해가지고 정권을 잡고 내 것을 다 빼앗아 버리고 옳지 못한 일을 했는데, 어떤 사람들이 그것은 옳지 못한 거야. 하나님께 보기에 너희가 굉장히 잘못한 거야. 너희들이 얼마나 실수한 건지 아니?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그렇구나, 너희들이 이제 큰일 날 거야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리고 나서 아무 일이 안 생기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그런 일 많이 보지 않나요? 아무리 잘못해를 해도 이 사람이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거예요. 아비멜렉도 그냥 왕노릇을 3년 동안이나 그냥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속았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하나님한테 속았어, 속았어. 네, 내가 성경에 속았어, 속았어. 뭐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경이 요담이 저주하고 그 다음에 그렇게 숨어간 다음에 하나님은 아무 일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아무 일도 안 하시는 것처럼 그냥 3년의 세월이 흘러갔어요. 3년의 세월이 흘러갔다는 것은요, 굉장히 큰 의미를 가져요. 왜냐하면 3년의 세월이 흘러가면 그 사이에 하나님의 절기가 세 번이 지나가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유월절도 지나가야 되고 무교절도 지나가고 초막절, 칠칠절 다 지나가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절기가 세 바퀴가 도는 동안에 하나님이 일을 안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정권을 잡은 사람들이 마음이 서로 틀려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3년이 지나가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세겜 사람들하고 아비멜렉 사람들하고 마음이 예전 같지 않은 거예요. 원래 정권을 잡고 그 다음에 욕심으로 뭔가를 취득한 사람들은 마음이 예전 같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신했대요. 배신을 해가지고는 아비멜렉에 가는 사람들을 갖다가 정탐꾼들을 세워서 높은 곳에서 아비멜렉을 몰래 뭐하게 해요? 정탐하게 하는 거예요. 드디어 스파이를 놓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위성을 갖다가 세워놓고서 북한을 우리가 맨날 보는 것처럼 그렇게 멀리에서 아비멜렉이 뭐 하나 이러고 보고 있고, 그리고는 그 아비멜렉으로 들어가는 곡물들이나 이런 것이 있으면 세겜 사람들이 그것을 갖다 다 노략질을 하고 강탈을 해갔대요. 이 소식을 갖다가 아비멜렉에게 들어갔어요. 아비멜렉이 어떻겠어요? 무지하게 열받아 있는 거죠. 그 다음 세겜 사람들은 이미 아비멜렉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가 가알이라고 하는 사람이 세겜으로 이사를 왔어요. 가알은 어떤 사람인지는 성경에 나오지 않아요. 그냥 지나가는 과객인 것 같아요. 그냥 외부에 있던 사람이 하나가요, 이사를 왔어요. 그리고 그냥 소개는 뭐라고 되어 있느냐 하면 에벳의 아들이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에벳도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진짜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가알이 왔어요. 아주 뻥이 심한 사람이에요. 뻥이 엄청 심하고요. 사람들에게 아주 입에 발린 소리를 잘 하는 사람이에요. 와가지고 뭐라고 얘기하느냐. 예, 입에 발린 소리를 잘하니까 사람들이 혹해가지고 넘어가는 거예요. 우리가요, 진리를 잘 따라가고 있지 못하면 사람들이 뭔가 신기한 얘기를 하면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죠? 미혹하는 영들이 막 뭐라고 얘기하면요, 금방금방 넘어가게 돼 있어요. 왜 그럴까요? 진리를 따라가지 못하고 내가 내 원하는 것을 따라가면 그런 거예요. 근데 이 가알이라는 사람이 입에 발린 소리를 잘해가지고요, 세겜 사람들이 듣기 좋은 소리를 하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야, 이 아비멜렉하고 지금 사이가 이제 좀 멀어졌잖아요. 아비멜렉이 누구야? 아비멜렉 뭐 하는 사람이야? 아, 여룹바알의 아들 아니냐? 여룹바알하고 우리가 무슨 상관이 있어? 그죠? 우리가 무슨 상관이 있냐? 그러면서 우리는 세겜 사람 아니냐? 세겜 사람이면 세겜 사람답게 살아야지. 여룹바알을 섬기느니 오히려 누구를 섬기는 게 낫다는 거예요. 하몰에게 복종하는 게 낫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몰에게. 하몰이 누구냐면요, 하몰이 누구예요? 예? 세겜. 세겜이라고 하는 곳에 세겜의 아버지가 하몰이에요. 그러니까 세겜이 징역죄의 이름도 되고 사람의 이름도 되거든요. 그 세겜이라고 하는 애의 아버지가 하몰인데 그 세겜이 야곱의 딸을 겁탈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때 예, 다 저기 할례받고 죽은 사람들이 바로 세겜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왜 야곱의 후손을 따라가야 되느냐? 우리는 하몰의 후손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순수한 가나안의 나라를 세워야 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되게 그럴듯하지 않나요? 세겜이라는 곳에 지금 쳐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여호수아가 들어와가지고 다 있는데 그곳에서 사람들이 뭘 원하는 거예요? 세겜의 나라를 세우고 싶어하는 거예요. 세겜의 나라. 예, 우리가 왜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나라를 섬겨야 되냐? 왜 야곱을 섬겨야 되느냐? 우리는 세겜 사람이니까 가나안의 나라를 세워야 되는 거야. 이 말이 먹혀 들어가요.
그래가지고 자기네들끼리 막 좋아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거기를 지키고 있었던 담당관 스불을 갖다가 아주 지목을 하면서 아주 쟤는 뭐라 그래요? 여룹바알의 부하야. 그러면서 아주 업신여기기 시작을 해요. 그럼 이제 그 스불이 이제 자기의 힘이 좀 떨어졌겠죠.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스불이 여룹바알에게 정탐꾼을 몰래 보냈어요. 거기다 뭐라고 얘기도 못하고 몰래 보내가지고 이러이러한 일이 있는데 우리가 내일 아침까지 와가지고 당신들이 매복해 있다가 아침에 문을 세겜 성에 문을 열면 들어와서 이 사람들 갖다가 다 처리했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아비멜렉이 화가 나가지고 군사들을 묶고 가서 다 그래서 이제 이 매복을 한 거예요. 근데 이게요, 제대로 된 군사작전이 하나도 안 나오는 게 뭐냐면 그렇게 해서 잘 매복을 했거든요. 그럼 작전은 뭐예요? 원래 아침에 문을 열면 들어가가지고 다 정복을 하고 그 사람들을 하기로 했는데 매복해 있는 애들이 제대로 매복을 안 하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이리 돌아다니고 저리 돌아다니고 그러다가 지나가는 가알이 봤어요. 아니라 나뭇가지의 그림자를 네가 잘못 보다. 그랬더니 그래? 아니 저기도 있는데? 그랬더니 이제 드디어 할 말이 없잖아요, 스불이. 그랬더니 이제 하는 말이 뭐냐면 야, 네가 여룹바알 오면 다 이긴다며. 데리고 나가서 싸워. 자기가 한 마리 있으니까 안 싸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가서 사실은 아침에 싸우려고 하는데 밤에 나가서 싸워요. 싸우고 나서는 다 박살이 납니다. 그래서 다 박살이 나고 가알은 도망을 치고 그리고 나서는 여룹바알은 밖에 이제 자기의 곳에 이렇게 다시 있는데 그럼 이 세겜 안에는 이제 그 여룹바알을 갖다가 반대하던 사람들은 다 내쫓았어요. 다 내쫓아놓고는 거기에서 아침이 되면 성문을 다시 열잖아요. 아침이 돼서 성문을 열었는데 모든 것이 해결되어 있는데 이 안에는 아무 일이 없는데 여룹바알이 분을 못 참는 거예요. 세겜 니네들이 나를 배신해? 내가 처음에 여기에서 니네들이랑 시작을 했는데 니네들이 나를 배신해? 그래서 아침에 그 세겜을 쳐들어가요. 그래서 그곳을 갖다가 한낮 동안 도륙을 했다 그래요. 한낮 동안 도륙을 해서 모든 사람들이 그 안에 있는 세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리고 성경이 뭐라고 하니? 소금을 뿌려버렸대요. 소금을 뿌렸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아세요? 그 땅은 죽음의 땅이 되는 거예요. 소금을 뿌리면 농사 지을 수 없어요. 동물들도 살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소금을 뿌려서 세겜을 갖다가 완전히 죽음 도시를 만들어 버렸어요. 세겜이라는 곳이 어떤 곳인지 아십니까? 세겜은 본래 아브라함 때부터 의미 있는 곳이에요. 아브라함이 가나안으로 와서 처음으로 하나님을 만난 곳이 세겜이었고요. 그 다음에 야곱이 도망갔다 돌아와서 처음으로 땅을 돈을 주고 사서 잘 거주하고 있었던 곳이 세겜이었어요. 예, 그리고 이 세겜은요, 그리심산과 에발산 중간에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데 그 땅이 지금 한순간에 죽음의 땅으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아비멜렉이 이 분을 못 이겨가지고 그 세겜에 있는 다른 성 데베스라는 성까지 쳐들어가요. 그리고 나서는 거기까지 쳐들어가니까 그곳 사람들도 이제 놀란 거예요. 왕이 우리를 죽이려고 쫓아오는구나. 그래가지고 어디로 숨느냐 하면 망대로 숨어요. 그 전에 세겜에서 그런 일이 있었어요. 사람들이 막 도망을 하다가 힘드니까 망대로 숨어 들어갔거든요. 망대라는 것이 뭐냐면 이렇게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성이 있으면 그 끝에 사방 끝에 있는 높은 곳을 망대라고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성을 지키기 위해서 좀 떨어져 있는 곳에 높은 초소처럼 올려놓은 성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탑처럼 올려놓은 것. 그래서 여기는 입구만 지키면 사람들이 올라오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망대로 다 숨었는데 이 아비멜렉이 그 밑에다가 다 불을 놨어요. 나무를 갖다 놓고 불을 놔서 그곳에서 망대에서 1000명이 죽었대요. 고대 1000명이면 어마어마하게 많이 죽은 거예요. 1000명이 죽었어요. 그리고 나서는 그 다른 성에까지도 가서 그 성 사람들이 또 도망가니까 거기에다가도 불을 놓으려고 이제 나무를 갖고 가는 거예요. 나무를 가져가가지고 다 놓고 이제 이게 잘 됐나 안 됐나 놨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돌이 떨어져서 이 사람이 맞아 죽었어요. 허무개그 같아요. 이 난리를 피다가 갑자기 성경이 뭐라 하냐면 어떤 여자가 맷돌을 던졌대요. 누군지도 몰라. 누가 던졌는지도 몰라. 완전 범죄예요, 그 여자는. 그죠? 아무도 몰라. 2000년이 지났는데 6000년이 지나고 지금 그 시기 동안 아무도 누가 던졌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하늘에 더 떨어진 돌멩이에 맞아서 죽었어요. 제일 허무하게 죽은 사람이잖아요. 그죠? 골리앗은 누가 던졌는지도 알잖아요. 누가 던져서 내가 왜 죽는지라도 아는데 얘는 그냥 나무 장작 잘 있나 이렇게 보다가 돌이 꽝 떨어져 그냥 죽는 거예요. 그래놓고는 뭐냐면 보니까 여자가 던진 걸 봤어요. 그래서는 아, 여자가 던졌구나 하는 것만 알고는 옆에 자기 무기를 담당하는 애한테 자기 빨리 죽여달라. 왜냐? 여자가 던진 돌에 맞아 죽었다는 거 얼마나 웃기겠냐. 우리가 지금 얘기해도 웃긴데. 예, 그래서 그렇게 죽여달라 해서 죽어버려요. 이게 아비멜렉의 이야기입니다. 왕이 되고 싶어 했었던 아비멜렉. 그리고 나서는 자기가 스스로 왕이 되었어요. 가시나무가 되어서 자기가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싶어 했어요. 예. 그리고 나서는 그 일들이 있으면서 그 어마어마한 사건이 있었는데 마무리가 너무 허무한 거예요. 아비멜렉은 그 돌에 맞아 죽었죠. 55절이 이제 마무리거든요. 55절에 뭐라고 돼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비멜렉이 죽은 것을 보고 어떻게 했대요? 각각 자기 처소로 떠나갔더라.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다 자기 집으로 가버렸어요. 뭐 슬퍼했다는 얘기도 없고, 그래서 좋아했다는 얘기도 없고, 아비멜렉의 시신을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는 얘기도 없고, 그냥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자기의 집들로 다 돌아갔대요. 아비멜렉은 스스로 왕이 되고 싶어 했었던 사람이에요.
그의 아버지는 왕이 아닌 척하면서 왕인 노릇을 했던 사람이에요. 우리 능력이요, 주변의 여건이나 상황이나 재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우리가 큰 용사가 되는 비결이라 그랬죠. 우리가 어떻게 하면 큰 용사가 될 수 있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야 내가 큰 용사가 되는 거예요. 자기가 좀 잘해서 우쭐을 하다가 스스로 왕인 척하고 살다가 죽은 사람이 여룹바알이었고, 그 아버지를 보면서 내가 형제 70을 죽여가면서까지도 내가 왕이 되고 싶어 했었던 사람이 그 사람이 바로 아비멜렉이었어요. 그렇게 오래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참된 왕의 모습으로 살았느냐? 한 3년 정도 반짝하면서 편안하게 살았어요. 그러나 그의 삶이요, 얼마나 허무하게 끝났는지 몰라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이 일을 하는 동안에, 악한 세상이 돌아가는 동안에 세상이 미쳐 돌아가고 있는데 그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상이 미쳐 돌아가고 있는데 하나님은 어디 계시느냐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면 큰 용사라며. 하나님이 동행하면, 하나님과 함께하면 우리가 큰 용사라면서요. 근데 지금 하나님이 어디 계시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도 미쳐 돌아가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면 매일매일 목사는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아라, 그렇게 살아라 라고 얘기하는데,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라는데 도대체 하나님이 어디 계시느냐 하는 거예요. 지금 세상이 다 미쳐 돌아가고 이전에는 없었던 자기네 동족들끼리 서로 죽이고 불로 태워 죽이고 머리가 터지도록 싸우고 있는데 하나님은 아무 일도 안 하시고 있단 말이에요. 어디에 계시는지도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뭘 하고 계셨느냐, 뭘 하고 계셨느냐 하는 거예요. 21절과 보면 더 황당한 게 그거거든요. 그렇게 요담이 얘기하고 나서 숨어 들어갔는데, 그렇게 요담은 겨우 목숨을 건진 다음에 어떻게 죽었는지도 몰라요. 그 이후에 어떻게 살았는지도 몰라요. 그 다음에 아비멜렉은 그리고 나서도 그냥 왕인 듯 살아가요. 우리 시대하고 너무 비슷하지 않나요? 남의 못된 짓 해가지고 잘 사는 사람들 그냥 산단 말이에요. 나라를 팔아먹은 사람들도 산단 말이에요. 그의 후손들은 대대손손 잘 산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상하게 그렇지 않고 온전하고 의롭게 살았었던 사람들은 잘 못 사는 것 같아요. 세상이 다 미쳐 돌아가고 있지 않나요? 그럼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시느냐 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가 은혜 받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일하고 계신대요. 하나님께서 쉬지 않고 계심을 오늘 아비멜렉의 이야기 가운데 말씀하세요. 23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뭐예요? 하나님께서 뭔가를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뭔가를 하셨는데 뭐냐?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심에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했다.
그들의 마음이 틀어지기 시작하게 하신 것 누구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하시고 또 53절에 보니까 예, 이렇게 얘기해요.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려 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뜨리니, 아주 우연히 아비멜렉이 이름 모를 사람에게 죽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별로 일을 안 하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세겜하고 아비멜렉은 원래 나쁜 사람들은요, 오래 가다 보면 지네끼리 싸워요. 그죠? 깡패들도 지네끼리 싸우고요. 그 다음에 정권을 가지고 싸우는 사람들도 지네들끼리 맨날 싸우잖아요. 같은 당 안에서도 맨날 싸우잖아요. 이 당도 싸우고 저 당도 싸우고 저쪽 당도 싸우고 이쪽 당도 싸우고 다 싸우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속에 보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말씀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게 세상이 돌아가는 이치인 거예요. 근데 오늘 보니까 세겜과 아비멜렉이 사이가 틀어졌대요. 왜요? 하나님께서 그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셨대요. 그리고 또 뭐라고 하느냐? 예, 아비멜렉은 뭐 때문에 죽었어요? 지나가는 여인이 던진 돌에 맞아 죽었어요. 근데 56절, 57절에 이렇게 설명을 해요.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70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이 갚으셨대요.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다. 또 세겜 사람들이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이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니라. 이 말씀이에요. 예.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다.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가 됐으면 좋겠어요. 예, 사람들은요, 오해하면 뭐를 오해할 수 있느냐? 하나님께서 분명히 저와 여러분들의 삶과 역사를 주관하십니다. 믿으십니까? 역사를 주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장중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바닥 안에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속이려 했었던 기드온과 이스라엘의 음란한 마음을 결국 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고통 속으로 집어넣는 일이 뭐냐? 아비멜렉과 세겜의 사건이거든요. 그런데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는 게 문제인 거예요. 겉으로는 드러나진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느냐? 우리가 생각할 때 때로는 우연의 사건인 거예요. 그죠? 세겜하고 아비멜렉이 갑자기 미워지기 시작한 거예요. 왜 미워졌어요? 하나님이 일하신 거예요. 왜 던진 돌에 아비멜렉이 죽어야 됐어요? 하나님이 일하심인 거예요. 우리가 한국사를 갖다가 이렇게 공부하면서 교회사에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유엔이 공식적으로 참전을 시켜가지고 나라를 도와준 게 우리나라 6.25 때가 처음이자 마지막이라고 하지요. 예, 그때도 하나님께서 도우셨다고 그러죠. 소련이 이렇게 반대할 거였는데 뭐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됐다더라 뭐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럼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운이 좋았네. 대한민국처럼 운이 좋은 데가 없어요. 그죠? 운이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 뭐 사역을 막 했는데, 예, 그냥 기가 막히게 잘 됐대요. 왜 잘 됐느냐 그랬더니 이제 우물들이 말라가기 시작하는데 수도꼭지를 만들었더니 그때 그게 기가 막힌 타이밍이 돼가지고 했대. 운때가 맞았대. 그게 뭐예요? 운이 좋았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보지 못하면 우연일 뿐인 거예요. 하나님을 보지 못하면 우연일 뿐이고요. 운이 좋았다, 운때가 맞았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 속에 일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세상에 우연이 있나요? 아니요. 하나님의 장중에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보면 여기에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에게 한 일을 갖다가 하나님께서 갚으셨다 하는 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보면 알 수 있어요. 영안이라는 게 뭐예요? 갑자기 눈을 떴더니 천칭천이 보이고 뭐 천사가 보이고 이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뜻을 보고 알 수 있는 지혜가 바로 영안인 거예요. 예, 그래서 세상을 바라보는데 하나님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영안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잘 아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지 못하면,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는 것을 신뢰하지 못하면 기드온처럼, 아비멜렉처럼, 그리고 이스라엘의 실수를 반복하는 것처럼 그와 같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세상은 미쳐 돌아가는데 나쁜 놈들은 잘 되는 것 같은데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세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뭐예요? 인내하라, 견뎌라 하는 거예요. 왜요? 아비멜렉이 3년이나 다스렸거든요. 3년을 다스린 후에 아주 풍비박산이 일어났어요. 하나님이 일하실 때. 예, 견딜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떠나서 잠시 성공하는 방법들이요, 세상에서 보면 성공의 길인 것 같아요. 예, 잠시 하나님 잠깐만 좀 눈 감아주시겠습니까? 아주 길게도 필요 없어요. 한 번만 눈 감아주시면 내가 요거 한 번 해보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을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근데 우리가 다니엘을 볼 필요가 있어요. 다니엘이 왕의 조서가 꾸려서 한 달 동안 왕 외에는 누구에게도 부탁도 하면 안 되고 절도 하면 안 된다고 얘기했는데, 다니엘이 그 이야기 조서가 찍힌 것을 보고 와서 제일 먼저 한 게 뭐예요? 가장 높은 다락방에 가서 창문을 활짝 열어놓고 늘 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해서 하나님께 세 번 기도를 했어요. 뭐라고요? 감사했대요. 감사할 조건이 하나도 없는데, 감사할 조건이 하나도 없는 상황인데 감사했대요. 왜 그게 가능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알고 있을 때 그게 가능한 거예요. 제가 가끔 참 믿음 생활을 오래 하시는 권사님들이나 우리 어머님들을 보면 참 희한할 때가 있어요. 예, 가끔 가다가 제가 예전에도 보면 할머니가 이렇게 막 이제 그 예전에 이 마루바닥 있는 이런 데 가면 신발 놓고 이렇게 들어가고 이제 기도도 하고 그러잖아요. 기도하러 막 오시는 거예요, 밤에. 그리고 와서는 이제 뭐 신발 벗어놓고 이렇게 가다가 길거리에서 콱 넘어졌단 말이에요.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뭐가 감사한 거지? 예, 그리고는 막 머리가 아파가지고 힘들어 죽겠가지고 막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 저기 아스피린 하나 드리면 아스피린 하나 먹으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도대체 뭐가 감사한 거예요? 왜 그게 그렇게 감사해요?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 속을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심을 그분들은 알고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은 부자라야 감사해요. 돈이 많아야 감사하잖아요. 권력이 있어야 감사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고 감사가 없어요? 돈이 없어서잖아요. 애들이 공부를 못해서 그렇잖아요. 그런데 여러분이 돈이 많아지면 감사가 넘칠까요? 만만의 콩떡이에요. 돈 많아지면요, 그것 때문에 더 힘든 일들이 많아져요. 그죠? 더 힘든 일들이 많아져요. 애가 공부를 되게 잘한단 말이에요. 되게 잘하는데 대학을 못 가. 그럼 더 처져 없는 거야. 애가 애초에 공부를 못하면 기대라도 안 하지. 근데 엄청나게 공부를 잘하는 것 같은데 대학만 못 가. 그럼 하나님 왜 나한테 이러시나요? 뭐 이러지 않겠어요? 우리가요, 내 여건을 보고 내 상황을 보고 처지를 봐서 하나님께 감사한다? 불가능한 얘기예요. 우리는 뭘 봐야 되느냐? 여건을 보는 게 아니라, 처지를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동행하실 때에 우리가 큰 용사로 쓰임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조건이 뭐냐? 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뭐냐? 세상과는 좀 룰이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지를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늘 이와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할 때 우리가 참 하나님의 큰 용사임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큰 용사예요. 왜요? 하나님과 동행하시기 때문에. 세상은 놀러 가야 된다고 얘기할 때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의 용사가 되는 거예요. 사람들은 돈 버느라고 거짓말을 해야 될 때 내가 돈을 포기하고 하나님을 따라갈 때 여러분이 큰 용사가 되는 거예요. 아니, 돈 따라가는 게 뭐가 큰 용사예요? 장사치지. 그죠? 예, 우리가 장사치가 되지 않으려면, 그 다음에 우리가 사기꾼이 되지 않으려면 하나님의 법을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이 큰 용사라 하실 거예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왜요? 기드온을 선택하신 이유가 그거거든요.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이유가 그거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래서 선택했어요. 우리는 아닐 거라고 얘기하죠. 그 중간에 있었던 고린도 교회에다가도 그렇게 얘기해요. 바울이 니네들을 왜 선택했는지 아냐? 니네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그래서 선택한 거야. 우리한테도 하나님 그러세요. 우리도 가진 것도 별로 없고 배운 것도 별로 없고 세상에 나아가도 별 볼 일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라 그러세요? 너희가 큰 용사라. 함께 동행할 때 큰 용사라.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것이 바로 큰 용사의 길임을 잊지 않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주변 보지 마십시오. 여건을 보지 마십시오. 그럼 우리는 너무나 작은 보잘것없는 사람들이 돼요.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가 큰 용사가 되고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 있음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